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고 지엑스는 sin x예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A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고, 자, 가 조건을 보면은, 가 조건을 보면 g의 에이파이의 제곱이 일이라 그랬습니다. g에다가 에이파이를 하면 sin 에이파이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거 전체 제곱을 하면 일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이 값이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겠죠. 그쵸? 사인에 에이파이 했는데 이 값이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에요. 자, 사인 값이 일이 나오려면 이분의 일파이니까 a 값이 이분의 일이면 되겠네요. 그쵸? 그죠? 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이분의 삼파이니까 a 값은 이분의 삼이 될 수 있겠네요. 가 조건에서 a는 이분의 일이 되는 경우나 이분의 삼이 되는 경우가 가능하다. 뭐 그런 걸 얘기한 거겠죠. A 값은 영에서부터 이까지 사이에서만 존재하니까 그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a 값이 얼마? 이분의 일일 때. 두 번째는 a 값이 이분의 삼일 때. 각각 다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렇죠? 이때는 에프엑스가 얼마 나오냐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나왔고, 이때는 에프엑스가 얼마 나오냐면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좀 생각을 해보려면은 꼭지점의 x좌표를 찾으면 좋은데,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이렇게 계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꼭지점이네요. 여기도 똑같이 꼭지점을 찾아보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이분의 삼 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꼭지점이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 그래프인데, 그죠? 여기는 지금 잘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가 얼마, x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 꼭지점이다 이거죠. 이게 마찬가지로 이 경우는 마찬가지로 사분의 삼일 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일 때, 그죠? 자, 에프엑스는 여기 알파일 때 근이고 만약에 베타일 때 근이라고 놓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알파일 때 근이고 베타일 때 근이라고 놓으면은 사분의 삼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근이라는 것은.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그런 걸 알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뭐라고 했냐면 x값이 영에서부터 이파이까지 범위 내에서 f의 지엑스를 합성한 값이 영이 되는 거. 이렇게 되는 모든 해의 합이 이분의 오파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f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지엑스를 집어넣으면 얼마? 영이 되는 걸 찾아야 돼요. f에다 얼마 집어넣으면 영 돼요? 알파 집어넣으면 영 나오고 베타 집어넣으면 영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엑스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알파가 되거나 또는 지엑스 값이 얼마? 베타가 되나, 그런 x값들이 근이 되는 거죠.
여기도 똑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알파랑 베타랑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거라 그랬죠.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냐면은 어, 지엑스라는 것은 sin x, sin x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얘가 플러스 일 있고 여러분 항상 마이너스 일 있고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리라고 그랬습니다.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보세요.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알파란 값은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부터 조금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부터 굉장히 조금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그럼 베타도 영보다 작은 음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근이 네 개 나오죠. 모든 근의 합인데 말하자면 이 근과 이 근의 중점이 이 근이니까 이 근과 이 근의 중점이 이분의 삼 파이니까 두 근의 합은 이분의 삼 파이의 두 배, 삼 파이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 근과 이 근을 두 개 더해도 삼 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런 경우라면 여기서 이 두 근의 합이 삼 파이고 이 두 근의 합이 삼 파이고 둘을 더하게 되면 육 파이인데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라는 조건에 맞지 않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조금 더 떨어져서 이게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아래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하나는 삼 파이가 될 거다 이거죠. 근데 삼 파이만 해도 이분의 오 파이보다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이게 양의 근이 돼서 이렇게 올라갔다 치자 이거예요. 양의 근이 돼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 근과 이 근의 x근의 합은 중점이 이 근이니까 여기니까 이분의 파이잖아요. 그렇죠? 이분의 파이 두 배면 파이가 되는 거예요. 파이가. 삼 파이에다가 파이 더하면 사 파이인데 그건 이분의 오 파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는 안 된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면 이런 경우는 가능할 거다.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부터 알파가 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 되면 이때는 근이 이거 하나밖에 없죠. 근데 이거부터 사분의 삼만큼 떨어졌으니까 여기서부터 사분의 삼만큼 올라가면 여기 이분의 일에 해당되는 이 점까지 올라갈 거다 이거죠. 그럼 근은 여기 이제 두 개 있는 거야. 이 경우는 이제 근이 세 개 되는데 이 두 근의 합은 중점이 이분의 파이니까 파이가 될 것이고 이건 근이 얼마? 이분의 삼 파이니까 이걸 더하니까 결국은 얼마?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오더라. 자, 이런 경우가 하나 존재하네요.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가 이거 나왔으니까 사실 이걸로 문제를 풀면 되죠. 이것도 볼까요? 이 경우도 똑같아요. 뭐냐면 f에다가 얼마? 지엑스를 집어넣어서 그 결과가 영이 되는 걸 찾고자 하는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 얼마? 지엑스 값이 얼마가 되거나 이 값이 알파가 되거나 또는 지엑스 값이 얼마가 되거나 베타가 되거나 이 값이 베타가 되면은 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지엑스가 알파 베타가 된다 그랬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사실은. 이제 사실은 어, 앞에서 했기 때문에 벌써 짐작이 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일사분면 그림을 좀 정확하게 그리라 그랬습니다. 서두를 거 없어요. 삼, 사분면 같은, 가능하면 평소에 이렇게 등간격으로 그리는 연습을 좀 하세요.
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여기 있다, 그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부터 같은 간격만큼 떨어지면서 알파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로부터 하나는 기껏해야 많이 떨어지면은, 많이 떨어지면 베타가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거, 그것만으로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어떻게 되죠? 이 엑스 값과 이 엑스 값, 이 값과 이 값의 중점이 이분의 삼 파이고 두 값의 합은 삼 파이가 되니까 그것만 해도 이걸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더 큰 이 베타라는 값이, 그죠? 음, 그래서 이 경우는 절대로 될 수가 없다. 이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커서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는 파이밖에 안 되고 알파는 이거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가능한 경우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가능한 경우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경우는 이 알파 값이 마이너스, 딱 마이너스 일인 경우 근이 하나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때 여기는 얼마냐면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면은 여기서까지 간격이 얼마? 사분의 삼이니까 여기다 사분의 삼을 더하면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될 거다 이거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얼마 나오냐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근이고 이분의 일이 근인 게 그런 이차함수가 되는 거예요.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전개해서 b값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냐면 어, 에프에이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에프에이의 값이란 건 여기다 이를 대입시키면 삼 곱하기 이를 대입시키면 이분의 삼이 돼서 결과는 이분의 구가 됐네요. 답은 사 번입니다.